안녕하세요, Y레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고요? 바로 이제 최근에 공개된 닌자고시티 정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피스 수는 5685piece, 예상 가격은 잘 모르겠고 일단은 가격은 미국 발매가가 399.99달러. 근데 비싸죠? 전 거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피규어가 무려 20개씩이나 들어있네요. 아, 근데 나이는 14세 이상이네요. 20개의 피규어를 한번 살펴봅시다. 피규어로는 어린 로이드, 카이, 잔, 콜, 제이, 리아, 마사코, 클러치 파워스 박서, 로닌, 기술자, 기술자 부하, 그리고 크리스티나, 헤이, 아일린, 그리고 케이토, 메이, 스쿠프, 티토, 그리고 마스터우의 강아지가 있네요. 그리고 10주년 기념으로 넣어준 마스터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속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미국 발매가보다 싸게 나오면 조금 생각해 볼 테고, 그리고 만약에 더 비싸게 나오면 리뷰를 못할 것 같습니다. 아직 잔메카도 배송이 안 왔네. 아, 언제 오려 나와요? 아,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닌자고는 좀 리뷰 못할 것 같네요. 오늘의 결론은 닌자고는 리뷰하기가 힘들다. 그럼 바이.